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잡는 테마사, 주식테마사입니다. 오늘 장중에 돌았던 정보들 주식찌라시를 모아봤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전략을 짜볼 테니 영상 시청에 앞서서 또 좋아요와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같은 재료로서 똑같은 이슈가 반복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많은 참고 자료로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맨 처음 나온 종목은 어떤 거였냐? 엔지켐생명과학이 올라왔습니다. 엔지켐생명과학, 뭐 암학회 이슈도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암학회 연기에 따라서 급락이 진행이 됐습니다만 이전에 저가 자리를 꾸준하게 잘 지켜주면서 반등세가 나타나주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사만 오천 원 이하는 굉장히 좋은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되는 종목이겠고, 오늘 올라온 뉴스는 클로로퀸보다 우수한 효과로 코로나십구 치료제 한국과 미국의 동시 임상 진행한다. 이렇게 뉴스가 올라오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준 것이 엔지켐생명과학이었는데, 어, 이 종목은 굉장히 많은 좀 이슈를 받을 것으로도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밀려 내려온다 라고 하게 되면은 오만 원짜리 아래부터 사만 오천 원 요 아래자리에서는 어, 추가적으로 저가 매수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큐리언트입니다. 자, 큐리언트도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한 가지가 되겠는데, 대주주인 한국파스퇴르가 천식약 요쪽에서 코로나와 관련되어 있는 효능이 확인됐다, 이렇게 올라온 뉴스가 있습니다. 자, 큐리언트는 지난번 저가를 이탈시킨 다음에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서 어, 지난번 저가 자리 부근이었던 만 사천 원짜리 부근에는 저가 매수 자리가 유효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만 사천 원짜리부터 지난번 저가 자리인 만 이천오백 원, 요 만 이천 원짜리까지는 저가 매수 자리로서 보게 되면 반등 시에 만 팔천 원과 이만 원까지 단기적인 수익이 달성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다음은 조아제약이 올라왔습니다. 아지트로마이신과 클로로퀸과 함께 요 코로나십구 치료제로서 한번 해봐라, 이런 식으로 트럼프가 직접 언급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조아제약이 올라왔는데 조아제약은 사실 힘이 좀 약합니다. 그 조아제약은 좀 배제를 해놓고 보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우리들제약도 같은 재료로서 올라왔는데 우리들제약이 변동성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접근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은 조아제약보다는 우리들제약이 조금 더 낫지 않겠나. 다만 중장기적인 포트보다는 조아제약과 우리들제약은 무조건 이슈로서 이, 삼 퍼센트의 단타적인 모습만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실 겁니다. 다음은 제일바이오가 정말 오랜만에 올라왔는데, 자, 제일바이오는 아시다시피 개구충제 관련 종목이죠. 이 종목도 또 코로나 쪽에서의 확인된 효능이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올라왔을 때 오천오백 원짜리에서 저항을 맞은 모습은 긍정적이지 않고 오히려 좋지 않은 모습이다. 그렇다면 사천 원짜리와 오천오백 원 사이에서의 박스 흐름이다 라고 하게 되면 차라리 오천오백 원 위에서 매수를 보는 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올라갔을 때 이, 삼 퍼센트 정도를 수익을 내볼 수 있겠고, 그렇지 않다면 사천 원짜리 부근에서는 단기적인 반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러한 자리를 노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자리의 중간값을 신규 매수 보기에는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보유자분들은 사천 원 이탈이 되지 않는 범위에서만 지켜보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을 겁니다. 다음은 또 알리코 제약도 올라왔는데, 어, 비슷한 재료로서, 어, 이슈를 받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알리코 제약은 제이바이오보다 흐름이 약하기 때문에 알리코 제약은 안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 제약도 올라왔는데, 자, 이 종목은 장초반 올라갔다가 밀리면서 마감이 됐습니다만 천백 원짜리에서의 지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천백 원짜리가 이탈되지 않는 범위에서만 지켜보신다면 단기적으로 오늘의 고가 부근이었던 천이백오십 원짜리와 그 위에 천삼백 원, 천사백 원까지 놓고 지켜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만 천백 원이 이탈이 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미래산업이 올라왔는데, 어, 미래산업은 동전주죠. 무려 구십 원짜리입니다. 이런 종목은 보지 않는 게 가장 좋겠다. 물론 마스크 업체로 인수합병 된다라는 공시 일정이 있습니다만 이러한 종목은 안 보시는 게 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다음은 휴마시스가 올라왔는데, 휴마시스는 십오 분 코로나 키트, 어, 개발 성공했다 그러면서 유럽에 수출허가 신청을 해놨고, 어, 지난주 십일 일에 식약처에 서류도 제출해서 이번 주 수요일날 승인 발표될 예정이오니 휴마시스는 내일과 수요일도, 어, 유심히 잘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밀리더라도 굉장히 변동성이 큰 종목인데 밀리더라도 단기적인 반등은 가능할 것이고, 많이 밀려봐야 천칠백 원과 그 아래 천육백오십 원, 진짜 많이 밀리면 구름대 정도까지 밀리지 않을까. 만약에 밀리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천팔백 원짜리만 지켜지면 아마 단기적인 반등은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 전고점 자리 넘어가는지 한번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이제 마크로젠이 올라왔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뮨메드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죠. 마크로젠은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하지만 환기 종목으로 바뀐 다음부터 수급이 상당히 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마크로젠은 조금 피하시면서 보시는 게 좋겠고, 차라리 마크로젠을 볼 바에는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쪽으로 갈아타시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하지만 오늘 굉장히 좋은 상승세 이후에 많이 밀렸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추가적으로 밀릴 가능성도 열어놔야 됩니다. 일단 이천사백 원짜리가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그 다음 자리는 이천이백 원까지는 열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은 씨제이씨푸드가 오늘 굉장히 좋은 단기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바로 초중고 배식에서 교실에서 간편식으로 대체를 한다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러한 종목을 계약한 이후에도 다시 한번 이슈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천 원짜리가 저가다라고 생각을 일단 하시고요. 추가적으로 이슈가 붙는지까지 체크를 하시면서 보신다면 단기적으로 이천오백 원 그 윗자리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도 체크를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한국유니온제약이 올라왔습니다. 한국유니온제약은 백신 및 치료, 로사르탄과 클로로퀸의 임상연구 시작 이러면서 어, 이슈를 받은 종목인데, 내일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할 수 있는 종목이 한국유니온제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최근에 저가 자리가 있는데 팔천사백오십 원짜리 요러한 자리가 이탈되지 않으면, 또는 짧게는 구천 원짜리가 이탈되지 않는 범위에서만 지켜보시면 분명히 단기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 있을 거니까 이러한 종목도 한번 잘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디지씨가 올라왔는데 굉장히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일단 저가 자리는 딱 눈에 봐도 누가 봐도 육천칠백 원짜리가 되겠고요. 육천칠백 원짜리가 이탈되지 않는 범위에서만 지켜보시면 될 것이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제는 칠천오백 원과 팔천 원을 넘기는 게 아마 첫 번째 과제가 될 겁니다. 오늘은 미국 수출 관련으로 올라온 것인데, 제가 알기로 솔젠트는 현재 인도네시아 쪽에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또 관련되는 이슈 받을 수 있는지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단키트는 아직 끝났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미팜이 올라왔는데, 자, 코미팜도 누구나 알 수 있듯이 만 구천 원짜리와 만 팔천 원짜리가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사이토카인 폭풍 치료법 이렇게 따라서 종목이 올라온 것인데, 일단 박스권의 움직임입니다만 이만 천 원짜리 넘길 수 있는지 아니면 만 구천 원과 이만 천 원 사이에서 박스 흐름일 것인지, 이 안에서의 단기 트레이딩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니까 이 안에서 단타 잘하시는 분들만 접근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아미노로직스가 올라왔습니다. 아미노로직스 오늘 굉장히 좋은 상승으로 마감됐습니다만 시간에서 빠지면서 마감이 또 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천사백 원짜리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좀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요. 추가적인 하락이 또 나타나게 돼도 오일선 자리가 지켜주는 것이 중요할 것이며 천삼백 원짜리, 천사백 원과 천삼백 원짜리만 이탈되지 않는 범위에서 지켜보시는 게 좋겠는데, 일단은 굉장히 큰 역배열이기 때문에 사실은 아, 이 종목은 좀 피해서 나중에 추후에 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다만 이러한 이슈가 있다. 그래서 프로테아제 여기에서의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있어서 또 다시 한번 뉴스에 프로테아제가 보이게 되면 아, 아미노로직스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참고사항으로만 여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종목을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운영 중에 있는 무료 카톡방이 있습니다. 그 무료 카톡방 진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자, 유튜브 홈에 오셔가지고 주식 테마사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홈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홈에 오시면 우측 상단 위쪽에 무료 정보방 클릭이 있고요. 요거를 클릭하게 되면 들어올 수가 있겠고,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 이렇게 영상 안에서도 영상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 그 안에도 무료 정보방 클릭이 있고 그 아래에 안내 문자 번호까지 있습니다. 자, 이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에 안내되고 있는 영상 속에서 안내해 드리고 있는 번호로 테마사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참고사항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좋아요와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잡는 테마사, 주식테마사였습니다.